안녕하세요, 별남입니다. 저는 지금 미국에 출장을 와 있는데요. 오늘은 이번에 구매한 아이폰들도 픽업하면서 모든 컬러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가 에어팟 프로 이 세대를 드리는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제가 오늘 방문한 매장은 워싱턴 디씨에 있는 카네기 라이브러리 매장이고요. 이번에 아이폰 십사 시리즈가 현지에서도 상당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건 이번에 새로운 컬러죠. 바로 십사 프로의 딥 퍼플 색상입니다. 이 컬러가 이번에 메인 컬러라고 보시면 되는데 작년에 나왔던 시에라 블루와는 아예 느낌이 좀 다릅니다. 사실 퍼플 컬러는 아이폰 십이 일반 라인업에서도 나왔었는데요. 그때보다는 좀 더 채도가 더 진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상당히 어두운 컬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광으로는 처음 나왔는데 확실히 유광보다는 좀 고급져 보이는 느낌도 있고요. 확실히 애플이 색상 하나는 잘 뽑긴 하는 것 같아요. 옆면을 보면 스테인리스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 옆부분은 약간 라이트한 퍼플 색상으로 여기에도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컬러를 계속 보고 있다 보니까 작년에 나왔던 메인 컬러인 시에라 블루와 좀 비교하게 되더라고요. 사실 시에라 블루 같은 경우는 처음 봤을 때 그냥 보자마자 와, 저거 진짜 예쁘다 이런 느낌이 아주 강하게 왔었는데요. 이번에 나온 딥 퍼플도 물론 색상 자체는 굉장히 예쁘고 고급스럽지만 그 정도 임팩트까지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는 호불호도 좀 많이 갈릴 것 같고요. 뭐 살짝 도전적인 컬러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예쁘긴 하지만 엄청나게 임팩트가 강한 느낌의 예쁨은 아닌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 컬러는 스페이스 블랙입니다. 이건 이번에 그라파이트를 대신해서 나온 컬러고요. 저는 아이폰 십이에서 그라파이트를 사용했었는데 뭐 이것도 상당히 비슷한 계열의 컬러이기는 합니다. 블랙이긴 하니까요. 하지만 실제로 보니까 그전 그라파이트보다는 훨씬 진한 색감을 가졌고요. 진한 그레이와 블랙의 경계, 그 어딘가에 있는 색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저는 원래 블랙 색상을 좋아하는 편인데 이번에 보니까 그라파이트보다는 스페이스 블랙이 조금 더 제 취향에 맞는 것 같아요. 아마도 블랙 색상을 기존에 좀 선호하셨다면 이 컬러는 뭐 당연히 좋아하실 것 같고요. 무난하면서 시크한 느낌, 거기에 이제 검은색이다 보니까 좀 고급스러운 느낌도 들고요. 이번에 무게가 이, 삼 그램 정도 무거워졌는데 실제로 들어보니까 무게는 전작과 차이를 느끼긴 좀 힘들었고요. 그런데 카메라 부분이 많이 커진 건 한 번에 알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카톡티도 상당히 심해지긴 했습니다. 물론 뭐 전에도 적진 않았죠. 그래도 조금 더 커졌다는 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컬러는 골드입니다. 골드는 프로 라인업에서 매년 나오는 컬러인데요. 이번에도 역시 골드가 나왔습니다. 작년 아이폰 십삼 프로의 골드와 거의 비슷하게 보이고요. 뭔가 작년보다는 살짝 더 밝아진 느낌도 있었습니다. 옆면을 보면 아주 연한 금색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이번에도 역시 골드 컬러는 상당히 만족스럽게 나온 것 같습니다. 은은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색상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빛에 따라서 색감이 달라지는 부분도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예전처럼 노란빛이 강한 골드라기보다는 조금 더 하얀빛이 강한 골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실버입니다. 실버 컬러도 골드와 마찬가지로 매년 빠지지 않고 나오는 컬러인데요. 이름은 실버지만 사실상 화이트 색상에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주 깔끔한 컬러인데요. 작년 같은 경우는 좀 웜 톤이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차가운 느낌으로 나왔고요. 저는 실버와 딥퍼플을 굉장히 고민했어요, 이번에. 아무튼 고민을 하다가 아무래도 메인 컬러가 딥퍼플이기 때문에 이걸로 가긴 했는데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꼭 실버 컬러를 사려고 합니다. 제 생각에는 이 컬러가 가장 깔끔하고 심플해서 깨끗한 느낌을 좋아하신다면 이번 실버 컬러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아이폰 십사 일반 라인업을 살펴볼 건데요. 아이폰 십사 일반 라인업에서도 프로 라인업과 마찬가지로 퍼플 컬러가 나왔습니다. 프로 라인업의 경우는 굉장히 진한 퍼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반 라인업의 퍼플은 연보라 색상으로 보시면 돼요. 파스텔 톤의 보라색 느낌이 좀 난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면에는 역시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요. 무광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폰 십이에서 나왔던 퍼플 컬러보다는 이번 십사에서 나온 퍼플 컬러가 조금 더 예쁜 색상인 것 같고요. 전체적인 모습은 아이폰 십사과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남자분들이 사용해도 제가 볼 때는 전혀 이상하지 않은 컬러로 보입니다. 색상 상당히 예쁘네요. 이번에 블루 컬러가 일반 라인업에서의 메인 컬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작년에 나왔던 블루 컬러와는 좀 다른 톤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폰 십이의 용달 블루에서 해를 거듭하면서 점점 예뻐진 것 같은데 드디어 메인 컬러가 되었네요. 이것도 역시 과하지 않은 파스텔 톤의 블루 색상으로 보시면 되고요. 십삼 프로의 시에라 블루 컬러를 유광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컬러가 제일 마음에 들었고 솔직히 정말 예뻤습니다. 이번에 일반 라인업에서 색상이 좀 고민이 되신다면 이번 블루 컬러 정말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보여집니다. 색깔 정말 예쁘네요.
지금 보여드리는 색상은 Midnight 컬러고요. 블랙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작년부터 블랙이 Midnight라는 이름으로 출시했는데요. 완전히 까만색은 아니고 약간 블루톤이 섞여 있는 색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아이폰 십삼의 Midnight와 거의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이 컬러 역시 무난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이 색상을 선택하면 아이폰 십삼인지 십사인지 좀 구별하기는 어려울 것 같긴 합니다. 어쨌든 무난한 색상 좋아하신다면 선택하셔도 좋은 색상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Starlight 색상입니다. 이것도 아이폰 십삼부터 나오는 컬러인데요. 화이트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과 색상은 거의 동일해 보이는데 약간은 좀 쿨 톤으로 바뀌게 된 것 같아요. 뭔가 조금 더 쨍한 느낌이 들어요. 옆면도 보면 이렇게 은은하게 색감이 들어가 있고요. 모든 색상 중에서 가장 깨끗한 느낌을 주는 색상입니다. 밝고 산뜻한 거 좋아하신다면 이번에 Starlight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런데 또 Midnight와 마찬가지로 아이폰 십삼인지 십사인지 구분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 점은 염두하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대망의 마지막은 Product Red입니다. 아이폰 십삼에서도 이 레드 컬러가 있었는데요. 작년 같은 경우 톤이 좀 다운된 색감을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이번에는 훨씬 더 채도 높은 레드 컬러로 다시 나왔습니다. 이 Product Red를 구매하시면 판매 금액의 일부가 코로나십구 퇴치를 위해서 기부가 된다고 합니다. 좋은 취지를 가지고 있는 컬러라고 보시면 되고요. 매년 좀 다른 느낌으로 나오는데 작년 십삼보다 이번 십사의 레드 컬러가 조금 더 밝고 생동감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이게 조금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이번 레드 컬러는 제가 볼 때는 색감이 아주 강렬하고요. 기부도 하고 뭐 튀는 컬러 선호하신다면 이번에 Product Red 컬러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아이폰 십사 시리즈의 모든 색상을 같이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곧 올라올 다음 아이폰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 바이.